안녕하세요. 성남시의회 홍보팀 김현지입니다. 이번에는 문화복지위원회 유재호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 알려주실 성남시 1인 가구 기본조례안은 어떤 것인가요?
예, 성남시 1인 가구는 35%로 매년 늘고 있는데요. 1인 가구를 하나의 미래형 주거 형태로 인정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지원 대책을 마련하자는 취지에서 조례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아, 세 가구 중 한 가구는 1인 가구라는 얘기네요. 그런데 1인 가구는 어떤 형태인가요?
혼자 사시는 분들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청년들뿐만 아니라 여성, 독거 어르신 등 연령층이 예전보다 다양해졌고요. 조사 결과를 보면 혼자 살고 싶어서 사시는 분들보다 어쩔 수 없이 혼자 사시는 분들이 더 많다고 합니다. 성남시 같은 경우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1인 가구가 되신 분들이 제일 많다고 나옵니다. 지원이 꼭 필요한 이유죠.
그렇다면 성남시의 현재 진행 상황은 어떤가요?
조례를 만들고 나서 성남시에서 1인 가구 지원팀을 만들고 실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사태 파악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결과를 근거로 1인 가구 지원 기본 계획을 세웠고 올해부터 1인 가구를 지원하기 위해 많은 사업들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혼자 살게 되면 주택 가격, 안전, 건강 등의 문제들이 많이 발생할 텐데요. 올해 성남시에서는 어떤 사업이 진행 중인가요?
쉐어하우스 시범 사업이 바로 시작되고 있고요. 여성 우리 집 지킴이 사업이라고 여성들의 안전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건강과 안전에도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안전 알림 IoT 기기 설치, 건강관리 서비스, 간병 서비스 등 그동안 소외되어 왔던 1인 가구들을 위해서 성남시가 애쓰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주거 형태의 생활에서 시민들이 소외되지 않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조례였네요.
예, 많은 분들이 뜻이 맞아서 모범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례는 이렇게 시대를 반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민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부탁드립니다.
모두 힘든 시기인데 이 위기를 힘을 합쳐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소외되는 시민이 없도록 삶에 꼭 필요한 조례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유재호 의원님, 성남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